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 팩토리입니다. 자, 알티마 차량이 입고가 되었는데 요 모델, 지금 제 촬영하는 요 모델은 100% HID가 다 옵션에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조수석 램프가 안 들어오는데 이 차는 교환에 걸리는 시간은 딱 5분만 주시면 됩니다. 아주 간단하게 교환이 되고 저희가 본네트도 열 필요 없이 바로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. 램프는 4900K 하이스트 비전을 선택을 하셨어요. 워낙 좀 알티마 자체가 라이트가 어두운 차량이다 보니까 하이스트 비전 사용하셔서 시인성을 좀 더 올리려고 합니다. 바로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램프를 뺐는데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광원 부분이 까맣게 변해 있습니다. 수명이 다 되었죠. 자, 이 램프 제거하고 솔라룩스 4900K 하이스트 비전으로 교환을 합니다. 시인성에서는 최강의 제품이죠. 알티마나 또 닛산, 인피니티 차량들 많이 사용하시는데 라이트가 기본적으로 조금 어둡기 때문에 램프를 더 밝은 걸 써서 시인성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순식간에 좌우 모두 교환이 끝났습니다. 본네트도 열 필요 없이 정말 간단하게 교환이 되니까 5분, 10분 정도만 저희한테 시간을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알티마 같은 경우는 당일 예약도 바로 가능한 차종이에요. 전화만 주시고 오시면 금방 교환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제품들을 선택하셔서 원하시는 제품으로 교환할 수 있는 닛산 알티마 제논램프 교환 전문회사 영등포 솔라룩스 팩토리입니다. 감사합니다.